야, 이거 뭔가 기분 나쁘니까 좀 붙지 말아줄래? <laughs> 아니, 잠깐만, 일단 기분 나쁘니까 혀 내밀고 내 쪽에 붙지 말아줄래?
<laughs>
오프닝은 찍어야 될 거 아니야. 오프닝은 찍어야 될 거 아니야.
복숭아 맛 난다. 복숭아 맛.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복숭아, 복숭아 사탕, 복숭아 사탕,
반갑세요. 반갑습니다. 코아입니다. 자, 오늘은요. 아, 오지마.
복숭아 사탕이다. 복숭아 사탕.
네, 오늘은 로블록스 네, Tongue Game Battle이라는 혀 전투 한번 저희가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님들. 자, 이 혀로 팀 데스매치? 개인전 데스매치입니다. 계속 살아날 거예요. 돈을 얻고 그 돈으로 혀를 점점 새로운 혀로 강화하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식으로 뗄 수 있고 이렇게 능력, 혀마다 능력도
아, 실수로 라장을 탔어. 똥 맛나. 아,
<laughs>
다르니까 참고해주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저거 뭘 할지?
디유야.
그, 으, 으야,
디유야, 혹시 핥아봐도 돼?
아! 이 자식아!
복숭아, 아, 복숭아
이 자식아!
오!
맛이로군. 코아 녀석, 복숭아 맛이로군.
<laughs> 똥맛!
<laughs>
아유, 똥맛! 아유, 똥맛! 아유, 아유, 똥맛! 아유, 아유, 똥맛! 아유!
너는 왜 못 때려?
<laughs>
너는 왜 못 때려?
에이라이 아주 그냥.
양치 핥아버리기.
다시 내가 할게.
실패했다. 아, 실패했다.
어?
들어가.
하얀 맛! 하얀 맛! <laughs> 하얀 맛!
아야, 아야.
하얀 맛! 하얀 맛!
그만해.
김맛!
아하, 미안해 얘들아, 미안해. 아, 얘들아.
아, 미안해! 와! 와, 라장 3kill이야!
오네.
야, 뭐야?
내가
<laughs> 야, 셋 다 죽였다.
가만히 있다가.
<laughs> 자, 저 같은 경우에는 오른쪽 좀 해놔가지고 혀가 여러가지 혀가 있거든요.
셋 다 죽였다. <laughs> 저 어디서요?
그거는 그 왼쪽에서 살 수 있어요.
좋았어.
아.
짱 좋은 혀를 사겠어.
난 이 혀로 간다. 디유 녀석 나랑 두 명이서 같이 있고 싶었구나.
아니야! 라장님 도와줘!
<laughs> 나 같이 있고 싶었구나. 라장 너는 일로 와! 어, 안 되네. <laughs>
야! 어떻게 알았지? 어떻게 알았지?
여기서 살아남는 자가 이기는 거다, 얘들아.
일로와.
좋았어.
아야, 아야, 아야.
아, 돈 맛있다.
데스매치다.
아, 라장 똥냄새 나서 핥기 싫은데. 아, 미안해, 미안해. 아, 미안해, 라장.
무성이 뭐라고?
아, 라장 미안해.
무성이 뭐라고?
<laughs> 보세요, 내가 구해줄게.
무성이 뭐라고 때린다.
어, 보세요, 미안하다.
아, 미안해.
뭐야,
<laughs>
아, 이 자식 복수.
뭐야?
이 자식.
아, 이 자식
<laughs>
죽어라, 죽어라.
복수하겠어.
이 자식.
아,
<laughs>
<laughs>
이 라장 일로 와라.
어.
<laughs>
기술 되게 멋있네. 나도 하고 싶. 나도 갖고 싶어.
그니까 나도 당해볼래.
냐?
나도 당해보고 싶어.
나 뭘 당해볼래요. 야, 라장 때려, 라장 때려, 라장 때려.
우와. 가자, 일로 와, 일로 와.
코아 때려, 코아 때려. 저러면서 코아 때려.
아야, 아야, 아야.
아, 때리지 마세요.
어, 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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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다.
때리지 마세요. 때리지 마세요. 아! 아!
어, 야, 야, 미안하다.
양치를 때리다니. 코아 양치랑 싸워라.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절로 가서 싸우라고. 절로 가서 싸우라고.
에호.
절로 가서 싸우라고. 절로 가서.
우리 팀이란 말이야.
라장, 라장 내, 이 자식아 오지마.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laughs>
그만, 그만 괴롭혀.
일로 저리 가.
그만 괴롭혀.
<laughs> 양치 일로 와.
일로 가. 오, 오, 재밌는데요?
<laughs> 아, <laughs> 이상한 시야를 가지고 있어.
재밌는데요? 재밌는데요, 재밌는데요.
이유다. <laughs> 디유 고무고무.
걸렸다, 걸렸다, 도망가, 도망쳐. 나도 혀 바꾸고 싶다. 빨리 아, 열심히 종종 넣어야 돼.
디유야, 디유야, 디유야.
와.
어어.
코아야 조심해.
어이, 덤벼보라고, 덤벼보라고.
<laughs>
피는 네가 더 없어, 엄마.
이러면 차는데.
이 자식.
<laughs> 와! 와!
집어삼키기.
와, 잠깐만!
오, 멋있는데?
보내버리기.
내 연승 터지면 안 돼!
와.
내 연승 터지면 안 돼!
저거 현상금 있어, 잡아야 돼.
<laughs> 아, 어차피 얼마 안 해, 현상금!
일로와.
어차피 현상금 얼마 안 해!
빨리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씹어삼키기.
꼼쳐버리기.
아, 라자.
<laughs> 아, 나이스! 나이스! 얘들아, 얘들아, 제발! 얘들아, 제발!
안돼, 코아 잡을 수 있었는데.
코아 잡을 수 있어.
야, 잠깐만, 얘들아, 왜 다 나한테 오는데?
오, 코아 나온다.
코아 이리 와.
와! 와! 안 돼!
야, 좀 있으면 코아 나온다. 준비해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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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하지 마라, 대기하지 마라.
아, 오케이, 오케이.
얘들아, 나 몸에서 빛이 나.
어?
어?
요요요요요,
어?
어떻게, 어떻게,
개 무서워.
미니?
어떻게.
요요요요요, 저 진짜 무섭.
코아야 너 무슨 일이야? 빛나는데? 어?
야, 저 진짜 무섭다.
우와.
이야, 잉크볼.
저 진짜 무섭다.
<laughs> 잉크 볼 때 도망가고?
와, 진짜 세 보여.
야, 밀어버리기.
와, 뭐야?
야, 얘들아,
곰자 코아 곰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 동맹, 동맹, 동맹.
얘들아, 슬슬 내 몸이 이상해지는 것 같아.
어, 동맹, 동맹.
야, 내가 먼저 잉크볼로 그거 할게.
얘들아, 슬슬 내 몸이
연막탄 뿌린다. 연막탄 뿌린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슬슬 이상한 것 같아, 얘들아!
눈 가려. 눈 가려.
어, 잠깐만, 얘 뭐야? 아, 뭐야 이거?
곰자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웡웡웡웡웡웡웡웡.
라장 도망가, 조심해!
<laughs> 잉크볼은 안 맞네. <laughs>
와, 무섭다.
야, 내가 봤을 때 이길 수 있는 거 이것밖에 없어.
저처럼 간, 와!
좋아! 이렇게 100번만 반복하면 돼.
<laughs>
도망 다녀야 돼.
첩, 첩, 첩.
맞아.
왜 이렇게 안 맞냐?
봄사 지금이야. 봄사 지금이야.
좋아!
봄사 지금이야. 어.
첩!
와, 날아간다.
<laughs> 야, 잘 좋아하면서 딴 데로 가는데? 너도 가. <laughs> 야, 간다!
아.
여기 착지점, 여기 착지점, 여기.
아, 잠깐만, 계산하지 말라고!
이제 온다, 이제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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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왔다!
나.
아, 뭐야! 뭐야, 이거!
뭐야? 뭐야?
<laughs> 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어, 뭐야? 어떻게 거야?
내가 죽였다.
<laughs> 야, 무슨 토네이도 맞고 날아간 것 같은 느낌인데? 자, 준비! 준비!
넌 죽었다.
자, 시작한다, 얘들아.
코한테 맞아주지 마. 코한테 맞아주지 마.
야, 코한테 장거리 공격, 코한테 장거리 공격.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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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장거리 공격!
<laughs> 안
어, 맞아!
견문색.
장거리 공격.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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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도망가.
<laughs>
맞아주면 안 돼, 맞아주면 안 돼, 맞아주면 안 돼.
돌려 일로와, 돌려 일로. 도망가.
아우.
오케이. 야, 너네끼리 안 싸우는 건데 도대체.
무서워, 무서워. 코아가 제일 위험하니까.
이렇게 된 이상 너 제물로 바쳐.
아, 너 가.
너도 제물로 바쳐.
<laughs> 너도 가.
너도 제물로 맞춰.
<laughs> 절로 가.
안돼.
뭐야?
야, 내 라디오 저거 뭐야? <laughs>
야, 뭐야?
제물로 바쳐. 절로 가.
다 저리 가.
아, 모르겠다.
아 왔다 왔다. 아 저 말고 왜 또 나야?
안 맞았다. 안 맞아. 왜 안 맞지? 왜 안 맞지?
죽어.
왜 안 맞지?
이때다, 이때다.
왜 안 맞지?
우와!
왜 안 맞아?
나이스! 지금이야, 코아 노려!
지금이야.
금방 채운다. 일단 얘.
도망가, 도망가.
에이, 2판 4판이다! 나르디오!
오지 마, 아무도 오지 마, 아무도 오지 마.
아!
지금이야 때려. 코아 때려.
아!
코아 때려.
지금이야, 코아 노려야 돼!
참! 예! 라디오 죽였고!
안돼 코아 때려.
코아 잡아, 코아 잡아, 코아
아!
코아 때려.
잡아! 코아 잡아!
아!
코아 잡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코아 잡아!
코아 잡아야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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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날 노리냐고!
아, 돌려! 아!
나이스.
야, 나한테 오지 마! 씨.
내가 최후의 승자가 되겠다.
내가 지금 진짜 되겠다. 야, 라장 죽여! 라장 죽여!
다시. <laughs> 응, 너.
봄수야!
아! 도망가!
봄수야! 못 나가!
도망가! 아!
다행이다. 변신이 꽉 차서 다행이다. 네, 여러분 어떻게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오늘은 이렇게 혀 전쟁 친구들과 함께 즐겨봤는데 즐거웠다면 좋아요 주시고 구독 눌러주시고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할게요. 그럼 이만 안녕!